낙하리 부동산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껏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토지 위치는 제2자유로의 연장선인 갈현사거리에서 2.3km 거리에 있고요. 2차선인 방촌로에서는 약 230여 m 거리에 있습니다. 토지 면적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뒤에 공부상에 정확한 면적이 나와 있지만 필지 모양을 짚어드리기 위해서 토지 면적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해서 토지 면적은 3008제곱미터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지목은 임야이고요. 면적은 3008제곱미터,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준보전산지고요. 34-14 주변에 도로라든지 여러 이웃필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관계필지를 보다 자세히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본필지 34-14, 34-15는 도로이고요. 34-13은 도로와 본필지, 34-16은 이웃필지입니다. 여기서 법인 개인이 있는데 개인은 법인의 대표이니까 실제로 한 사람 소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임장활동입니다. 여기가 동쪽이고요. 여기는 방촌로 남쪽이 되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진입도로인 서쪽 부분이 되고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와 그 도로 주변에 농과 밭, 임야, 창고, 공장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진입 부분이고요. 6m 도로라서 40피트 컨테이너 차량이 드나드는데 원활하게 드나들 수 있습니다. 본 대상 필지의 건폐율은 40%고요. 용적률은 100%가 되겠습니다. 우측으로 옹벽 처진 부분이 본 대상 필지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법면 등으로 소실된 토지가 하나도 없다는 것이 이 토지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인근 공장에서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물건 요약입니다. 소재지는 탄현면 법흥리 34-14이고요. 계획관리 임야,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토지 면적은 1005평인데 그 중에서 도로가 111.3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천 용도는 공장, 창고, 물류센터, 스튜디오 활용이 되겠습니다. 토지 가격은 22억 1,100만 원이고요. 평당 220만 원입니다. 현재 상황은 토목공사 완료되어 있고 즉시 인허가 추진이 가능합니다. 2023년 내년에는 방촌로 2차선이 4차선 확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낙하리 부동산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